안녕하십니까, 정자나무입니다. 여러분, 요즘 날씨가 많이 더운데 우리 유진양으로부터 정말 야외 무대에서 멋진 노래로 들려줄 때 우리가 느끼던 그 무더위를 시원하게 씻어내리는 듯한 그러한, 어, 멋진 노래가 우리에게는 얼마나 행복으로 다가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유진양 지난 금요일 날 있었던 경북도민체전 식전 행사와 식후 행사, 거기에서, 어, 노래를 두 곡을 우리에게 들려줬, 두 곡씩 네 곡을 들려줬습니다. 그러니까, 어, 식후 행사에서는 두 곡을 불렀기 때문에 아마 팬들이 좀 섭섭해하지 않았을까. 저도 그랬으니까요. 근데 어? 왜 노래 두 곡밖에 안 하지? 그랬는데 그 식전 행사를 제가 못 봤습니다. 그런데 식전 행사에서 유진양이 노래를 또 영일만 친구와 또 노래, 어, 포항 노래를 두, 두 곡을 했죠. 그러니까 가수가 노래를, 어, 그 할 때, 행사를 할 때 몇 곡 부른다라는 것을 이미 다, 음, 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유진양 네 곡밖에 부르지를 않았다. 그러나 팬들은 많이, 어, 섭섭했지 않을까 생각을 해 봤습니다. 자, 그런데 요즘 우리 유진양이 화요일 밤 그리고 야외 행사 무대 이런 무대를, 어, 뛰어, 열심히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면은 참 가까이 있으면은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 어, 이 더위에 얼마나 힘들까, 엄마 손잡고 이렇게 다니는 모습 보면은 참 너무 너무, 어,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그런 마음을 늘 갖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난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우리 유진양의 모습을 여러분 어떻게 봤습니까? 그리고 화요일은 밤이 좋아 달라진 점이 뭐가 있었다고 생각합니까? 물론, 아, 이미 체크를 하고 계신 분 계시겠죠. 달라진 점은 무대 위에, 아, 노래할 때 안무팀이 올라갔다라는 것. 안무팀이 올라가서, 어, 노래, 춤, 어, 춤과 어떤, 어, 율동으로 함께 해줬다라는 것. 그거 한 가지가 달라지지 않았나 그렇게, 어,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달라진 게 뭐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어, 최근에 이제 그 전에 지난번에도 제가 방송을 했습니다만 그 직전 행사에서는 우리 유진양이 눈, 눈 밑에 어떤, 어, 눈물 자국 비슷한 게 있어서 걱정을 좀 했는데 그날은 또 유난히 유진양이 어두워 보이고 힘들어 보이는 모습을, 어, 볼 수 있었다라고 제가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 화밤에서는 발랄하고 그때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어, 무대를 꾸며 주었습니다. 그래서 아, 정말 사람들은 아무리 어, 수, 숨기려고 해도 몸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가 어, 어저께 뭐 여러 사람이 함께 노래를 하는 연습을 하는 그러한 어, 자리가 있어서 연습을 하는 중에 배가 아파가지고 표정은 웃으면 노래할 때 조금 웃으면서 밝은 얼굴을 해야 되는데 배가 아프다 보니까 어, 표정이 아무리 밝게 가지려고 해도 가질 수가 없었다. 그만큼 힘이 든다라는 것이죠. 노래하는 가수는 그만큼 힘이 듭니다. 내 자신이 컨디션이 안 좋고 하면은. 자, 그래서 그 모습을 그때 볼 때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다라는 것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어, 그 화밤 예고 영상에서 제가 한번 봤습니다. 그 화밤 예고 영상에서 이번 주에 또 보면은 어, 안율, 유나 이렇게 유하, 아, 김유하, 유하 어린이라고 또 이렇게 출연을 하는 것 같죠. 자, 그 영상을 보고 그리고 또 태연 양이 그날 예고 영상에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카메라 클로즈업 되는 게 노출되는 게 열세 번 카메라가 비춰졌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은 두 번, 세 번 뭐 이렇게 밖에 안 비춰지는데 유진 양 같은 경우에는 세 번 이렇게 되는데, 야, 이거 왜 카메라를 왜 이런 식으로 어, 하지? 그러니까 제일 꼬맹이, 그러니까 태연 양. 태연 양은 지금 화밤에서 완전 재롱둥이 메이크, 메이크, 어, 재롱둥이로 활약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제일 어리니까 나이에 맞게 참, 어, 그런 쪽으로 깔깔하고 아주 무대에서 밝게 어, 왔다 갔다 하면서 뛰어놀고 하는 모습이 참 귀엽고, 어, 예뻤죠. 그런데, 어, 전체 무대를 구성하는 과정에서 태연 양에게 카메라가 너무 집중된다. 예전에 한번 화밤 시작 초기에 홍지윤 양에게 카메라가 집중될 때 그때 또 여론이 한번 이랬습니다. 이번에도 보니까 태연 양에게 너무 집중하고 또 동원군이 케이크 들고 나와서 저는 그 장면이 뭔지 아직도 왜 그랬는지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모습들이라든지. 아, 그리고 또, 어, 김유하 어린이 나오고 또 안율 어린, 어, 중학생이죠. 친구 나오고. 그래서, 야, 이거는 좀 심한 거 아니가? 왜 이렇게 어린 친구들을 계속 섭외를 해서 무대에 출연을 시키는가? 다른데 얼마든지 섭외를 해서 노래도 할 수 있고 한데 계속 이렇게 어린 친구들 위주로 제, 그러니까 재롱잔치 형식으로 밖에 이렇게 가서는 절대 귀엽고 잠시 순간 웃을 수는 있지만은 그 프로가 시청률을 높이는 데는 절대 그거는 승, 어, 올릴 수가 없습니다. 절대 안 되죠. 이 화밤도 그렇고 가요 무대 같은 경우 우리가 보고 나면은 하, 느낌이 오질 않습니까? 그런데 화밤은 보면은 그냥 몇 번 웃다가 말고, 유진양 없으면 저 같은 경우 화밤 보지도 않습니다. 유진양이 있으니까 아, 노래를 두 번 부르니까 한 번 하고 나면은 억지로 기다렸다가 두 번째 노래도 듣고 방송을 그 하더라도, 그러니까 다음 주 또 유진양이 어떤 모습으로 나오나 그것까지 보, 보고, 그러니까 편성 자체를 그런 식으로 해서 시청자를 티비 앞에 아, 앉혀놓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는 하겠지만은, 그래서 내용이라도 좀 알차게 이끌어가면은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밤늦은 시간에 두 시간 동안 이렇게 하니까 이제 화가 나는 거죠. 유진양 아, 없으면은 이거 볼 필요가 없다. 이런 느낌이 들 수밖에 없죠. 왜 이렇게 어린 친구들 중심으로 프로를 끌고 가는 것인지. 그러니까 트롯 가수 출신들은 트롯 가수 노래를 가지고 어, 무대 전체를 꾸미고 가끔 다, 다른 장르를 갖고 와서 초대하, 어, 초대해서 그렇게 무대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건 뭐 트롯 출신들을 가지고 트롯 무대가 아니고 완전히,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방송할 때도 여러 가지 어, 좀 바꿔라 이렇게 하는 바람을 가지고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달라진 것이라고는 고작 안무팀 아, 한 팀 올라가서 노래하는 그것밖에 달라진 게 없었다라는 것. 자, 뭐 그거는 그렇다 치고, 어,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 모습이 우리 유진양이 이번 화밤의 에, 의상입니다. 그래서 어, 유진양은 과연 또 어떤 노래를 어, 어떻게 불러줄지 기대되고 또 기대됩니다만은, 어, 여태까지 우리 유진양이 야외 행사나 이런 것을 하는 것을 보고 제가 어, 어머니 혼자서 감당하기에 너무 힘든 모습을 보고, 하, 저 어떻게 하면 좀 도와줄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가까이 산다면 언제든지 달려가서 이런 것 저런 것 참 내가 어, 얘기해 줄 수 있는 것은 해주고 싶은데 그렇지 못한 것이 또 어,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그 엄마 혼자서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면은 너무 어, 힘들어 보이고. 그래서 조금 전에 제가 화면에 어머니 혼자 이 모습이 바로 지난번 그 도민체전 무대가 끝나고 어, 어머니와 함께 집으로 차로 향하는 모습을 어, 모습입니다. 그 이 모습이 바로 유진양의 어머니의 어깨 위에 손을 살포시 올려서 함께 걸어가는, 정말 딸 같기도 하고 친구 같기도 하고 이러한 모습 너무도 아름답고 예쁘지 않습니까? 이 모습을 보면서도 참 어머니가 힘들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하, 이 어떻게 하면은 유진양에게 이러한 모습을 좀, 이런 내용을 좀 전해줄 수 없을까 생각하다가 아, 여러 가지 몇 가지 방법은 체크했지만 오늘 여러분과 함께 혹시 가까이 계신 분들이 제 방송을 본다면은 꼭 한번 전달해 줬으면 좋겠다. 유진양에게가 아니고 유진양 어머니에게, 또 수시로 유진양 어머니와 소통할 수 있는 분이라면은 꼭 가서 전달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한번 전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로 노래방 기기로 계속 화밤에서 노래하게 될 때는 절대 원곡을 벗어나지 말고 유진양 특유의 그, 어, 모든 소리를 밖으로 쏟아내는 그러한 발성으로 노래를 해라. 그리고 애드립이나 너무 감정에 치우치면은 노래 점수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팬들은 보면은 유진양 점수가 좀 낮게 나오고 이러면 속이 상하죠. 노래는 잘했는데 점수가 안 나오니까 너무 속이 상합니다. 그러니까 가요 무대 가서는 그렇게 부르더라도 노래방 기기 앞에서는 그렇게 하면 점수가 안 나온다라는 것. 참 그런 욕심을 버리고 유진양이 노래하니까 그렇겠죠. 좀 더 잘 부르려고 애를 쓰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데, 아, 그러나 참 속마음은 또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 중저음을 부를 때라도 소리는 약하게 부르더라도 소리를 밖으로 다 내보내야 된다. 아 하는 거하고 아, 아 하고 다르거든요. 속에서 내는 소리, 소리를 밖으로 내는 소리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유진양 특유의 목소리 그대로만 활용을 하면 된다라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 야외 무대 출연할 때는 반드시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물을 한 모금 마시고 입술 털기 하는 걸 한번 하고, 그러면은 이 성대가 떨려주기 때문에 아, 목이 조금 풀어지는 음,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반드시 목을 풀고 무대에 올라가면서 오르기 전에 물을 마시고 그 다음에 입술 털기 하고 무대에 올라가면서 안녕 손을 흔들면서 큰 소리로 안녕하세요 라고 반갑습니다 라고 외치면서 올라가면은 그거 역시 목 푸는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엠씨가 있을 때는 엠씨가 소개할 때는 역시 목 푼다 생각하고 복, 복식 호흡하면서 노래할 때 호흡하듯이 복식 호흡하면서 어, 엠씨와 얘기를 주고받고 하고, 그러니까 왜 그러냐, 목이 잠겨 있을 수도 있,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말을 최대한 많이 하고 무대에 올라가는 것이 좋다. 그리고 어, 지금은 이러한 모든 것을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어머니가 챙겨줘야 되고 확인해야 되고 체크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오늘 방송으로 여러분께 들려드린 겁니다. 세 번째, 행사 무대는 한 곡 부르고 난 뒤에 또는 부르기 전에 꼭 행사와 관련해서 축하 메시지를 어, 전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 유진양 반드시 그 행사와 관련돼서 청중과 주최 측에 감사 인사를 하고 축하 인사를 하고 함께하는 청중들에게 감사하다는 인사를 하는 것이 반드시 준비가 돼야 되겠다. 집에서 보는 것도 이미 확인을 하고 체크를 해주고 어, 올라가기 전에 그렇게 또 체크를 해주고, 그러니까 유진양은 언제든지 까먹을 수 있는 어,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것도 반드시 옆에서 체크를 해줄 필요가 있다라는 것. 아직까지 유진양은 어리고 이런 야외 무대가 많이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다라는 것. 그러니까 지난번에 유진양이 그 개인 콘서트 할 때 무대 이쪽 저쪽 옮기면서 말도 잘 하고 그랬죠. 그와 같이 하면 되는데 그래도 그때는 팬들이니까, 지금은 야외 무대는 일반 내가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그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청중과 관객들은 이해심이 별로 없다라는 거. 팬들은 다르지만은 그러나 어, 나를 잘 모르는 사람은 그렇게 이해심이 별로 없다라는 거. 그리고 말할 때도 억양이 선거 유세하듯이 높이 안녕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소리를 끝을 올려주는 발성을 가지고 <laughs> 가야 된다라는 것. 그리고 네 번째, 미도, 무대를 휘젓고 다니면서 노래를 하는 것이 좋다. 어, 노래가 조금 잔잔한 노래 같으면 서서 하되 시선을 왼쪽 오른쪽 가운데 멀리 손짓, 손짓으로라도 이 보내고 그렇게 어, 해야 된다. 액션을 지난번에 유진양이 직접 얘기했듯이 크게 갖고 가야 된다. 그러니까 그게 어, 아직까지 경험이 많이 쌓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알면서도 못하는 경우가 있고 알면서도 까먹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거는 어머니께서 케어를 해줄 수가 있지만은 이러한 아주 음악적이고 어, 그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어머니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부담이 되고 너무 양이 많다. 그리고 네 번째, 야외 무대는 마이크 활용도 중요하다. 그러니까 방송국 안에서 마이크 사용할 때와 야외 무대에서 방송, 마이크를 사용할 때는 조금 거리를 둬야 된다. 그러니까 방송국 안에서 할 때는 이렇게 입 떨어져도 마이크가 이렇게 좀 떨어져도 상관이 없지만은 방송국 안에서, 저, 저, 야외에서 할 때는 마이크를 거의 입술에 갖다 대, 대일 정도로 가까이 대서 노래를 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트롯 가수들은 일반적으로 어, 마이크와 거리가 굉장히 입술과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김연자 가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빼서 하고 하기 때문에 괜찮죠. 그런데 김연자 가수도 발성 자체가 소리를 전부 밖으로 내는 그러한 발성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유진양 역시 마찬가지.
그러니까 소리를 모두 속에 넣지 말고 밖으로 내뿜으면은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래도 어, 밖에서 노래할 때는 바람도 불고 관중들의 그 박수 소리, 웅성거리는 소리가 있기 때문에 소리가 흩어지고 출렁거립니다. 그러니까 마이크를 최대한 가까이 대서 소리를, 볼륨을, 볼륨을 스스로 키워준다 생각하고, 그러니까 마이크를 멀리 이렇게 노래하는 것과 가까이 대서 하는 것은 볼륨의 차이가 분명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노래 부르는 것이 참 좋겠다. 그리고 이제 또 선곡 부분. 선곡은 야외 행사 무대는 유진양이 그 행사와 관련해서 또는 뭐 유진양 마음대로 선곡할 수가 있으니까 노래를 몇 곡 부르냐에 따라서 두 곡 부를 경우에는 두 곡 모두 좀 발랄하고 강한 노래로, 그리고 네 곡 부를 때는 좀 서정적인 노래, 뭐 꽃길 같은 이런 노래를 같이 불러도 어 좋겠죠. 그러니까 어 지난번에 보니까 꽃길이 천, 어 먼저 부르고 어 그 다음에 뭐 불렀죠? 영일만 친구 불렀나? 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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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시, 아, 뭡니까? 내 편, 아, 내 편, 그 장윤정 가수의 노래, 그거 부를 때는, 어, 나중에 불렀죠. 그러니까 그렇게 한 거는 참 잘했더라고요. 앞에 부르는 것은 서정적인 거, 뒤, 나중에 부르는 것은 발랄하고, 어, 그런 노래. 그 다음에 또 여섯 번째는, 어, 유진양에게 이제는 사람들이 기대치가 너무 높아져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유진양에게 기대치가 이마, 전에는 이만큼 있었는데 이제는 이만큼 높아져 있기 때문에 이만큼 그 청중들에게 어, 소화를 시켜줘야 된다. 만족을 시켜줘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가수는 항상 준비를 해서 해야 된다. 나의 실수 이거는 어, 용납이 안 된다라는 거죠. 팬들이야 뭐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다 그게 되지만은, 그러나 팬이 아니고 어, 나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런 게 용납이 안 된다라는 거 반드시 어, 이야기 형식으로 옆에서 얘기를 해주면은 참 유진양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 어른, 어른스러운 우리 유진양이 그런 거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얼마나 쉽게 이해를 하겠습니까? 그리고 또 어, 그만큼 높아진 기대치를 어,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수시로 또 변화된 모습을 이번 오늘 이 무대와 또 다음 저 무대 똑같은 노래 부를지라도 또 다른 모습으로 보여줘야 된다라는 것. 그만큼 우리 유진양의 그거는 기대치가 높아져 있다라는 것. 자, 그리고 일곱 번째, 다가오는 가요 무대, 목요일 날 가요 무대 녹화 때 며칠 안 남았습니다. 녹음해서 가기 전에 꼭 들어가지고 확인하고 체크하고 다시 점검하고, 거기에 가서는 여러분 내가 바로 전유진입니다. 이렇게 소리를 전 세계를 흔들어 줄 수 있는 그러한 소리.
그렇게 그 가요 무대를 한번 완전히 들었다가 놨다 했으면 좋겠다. 어떤 노래, 정적인 노래든 어, 발랄한 노래든 정말 멋지게, 노래방 기기가 아니니까 유리, 유진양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 그동안에 해왔던 실력을 마음껏 자랑하고 뽐내줬으면 좋겠다. 강약 조절도 하고 밀다, 밀었다 당겼다도 하고 또 지를 때는 천장이 뚫어져라고 지르고 또 저음에서는 유진양 특유의 그 저음을 멋지게 울리도록 흉성, 그리고 중저음에서 유진양 흉성을 좀 많이 썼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전부 높은 노래를 많이 하다 보니까 흉성을 많이 안 쓰는 것 같은데 흉성을 좀 많이, 예, 트롯 같은 경우에는 흉성을 많이 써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정말 그 무대가 하늘에서 예쁜 천사가 정말 하얀 드레스 입고 내려와서 세상에 내려와서 세상 사람들에게 여러분 많이 힘들지요. 그러나 힘들어 마세요. 제가 오늘 밤에 여러분들에게 행복을 드리고 갈게요 라고 외치듯이 멋진 행복 요정으로서 그날 가요 무대를 멋지게 장식해 주기를 정말 강력하게 응원하고 수많은 팬들이 유진양에게 응원과 박수와 기대를 할 것입니다. 유진양 건강관리 잘해서 이번 다가오는 가요 무대, 물론 어, 화밤도 어, 마찬가지입니다만 특히 가요 무대는 전 세계 팬들이 보는 무대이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써서 준비하고 제대로 멋진 유진양의 길을 마음껏 펼쳐주기를 응원하면서 기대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